오늘은 봄볕을 느끼며 달려 달려 봅니다. 스쳐가는 먼 산 너머 나무들도 연초록빛을 띠며 눈을 편안하게 해주네요. 나무들 사이사이에 종종 보이는 꽃나무들이 벌써부터 마음을 흔들어 놓네요. 오늘 메인은 민물낚시이고 낚시터 가는 길에 시골길 드라이브 겸 꽃 구경하고 있어요. 꽃놀이는 벚꽃 터널이죠. 봄은 여인의 계절이라 하죠. 순식간에 팡 하고 피어오른 꽃망울을 보면 마음까지 꽃향기가 전해지네요. 눈에 담고 마음에 담아 이 봄날을 만끽해 보네요. 여기는 옥천군 동이면 안터교를 지나고 있습니다. 벚꽃이 크진 않지만 다리 주변에 차를 잠시 세워놓고 금강의 물줄기를 볼 수 있고 탁 트인 풍경이 정말 좋은 드라이브 코스입니다. 안터교를 지나 왼쪽으로 굽이진 도로를 타고 들어와 이렇게 되고 말았습니다. 집에서 나온 지 1시간 만에 말이죠. 강가의 가장자리 습한 땅을 예상치 못했네요. 뒷바퀴가 자꾸 파고드네요.
차문 조심해라. 차기 우선 바꿨어요.
노지 캠핑을 하다 보면 이런 일은 겪을 수 있죠. 막상 이렇게 차가 빠지고 나니 정말 당황스럽더라고요. 캠핑카 보험 가입 시 긴급출동 서비스가 없다는 걸 알고 있었기에 우선은 저희 힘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 파고든 바퀴 주변의 흙을 제거하고 그 부분을 탄탄하게 메꿀 거예요. 뒷바퀴가 힘을 받아 빠져나올 수 있게 말이죠. 주변에 돌 나뭇가지들을 주워와서 집안을 탄탄하게 다졌습니다.
존나 무거운 거야 진짜.
가속 페달을 밟아 시도해 보았습니다. 캠핑카가 무겁긴 무거운가 봐요. 헛바퀴만 돌아가더라고요. 더 밑으로 내려간 것 같아요. 살아가면서 이런 곤경에 처했을 때 종종 고마운 분들을 만나게 되죠. 차가 빠져 우왕좌왕하던 저희에게 어느덧 주변 분들이 달려와 삽도 빌려주시고 본인의 카시트를 내어와 바퀴 밑에 깔아주시며 힘을 받아보라고 하시네요. 그리고 차도 함께 밀어주시며 도와주셨습니다. 사람의 정을 또 한 번 느끼게 되네요. 고맙습니다.
1차, 2차 시도를 실패를 하고 지금 3차 시도 중입니다. 말씀드렸듯이 캠핑카 보험은 긴급 출동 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 없죠. 그래서 저희도 지역 레카차를 부를 수밖에 없었죠. 이렇듯 레카차 출동 비용은 개인 부담입니다. 출동 전 비용을 상의하는 건 꼭 필수입니다. 오늘 정말 큰 경험했네요. 차가 빠진 그곳을 빠져나와 마음을 가라앉히고 오전 내내 고생했던 그곳을 떠나기로 했습니다. 낚시 포인트를 잡기 위해 조금 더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갔던 게 저희의 실수인 것 같아요. 차량이 진입하기 전 직접 내려 주변을 살펴보았습니다. 주변에 캠핑카가 2대 정도 정박해 있기 때문에 너무 안심했었던 것 같아요. 모든 것이 세팅되어 있는 캠핑카. 자체 무게도 굉장하겠죠? 캠핑카 안은 적재할 수 있는 공간 또한 굉장히 많아요. 야외 캠핑을 할 수 있는 캠핑용품, 낚시용품 모두 적재되어 있었기 때문에 차체 무게가 정말 굉장하겠죠? 일반 차가 지나갔던 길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차체가 무거운 캠핑카나 트럭이 지나갈 때는 지반이 뭉그러지며 차가 빠질 수 있겠죠. 이번 일을 겪으면서 캠핑카 보험에 의문이 가더라고요. 일상생활 할 때보다 캠핑을 가거나 여행을 갈 때 비포장 도로를 접하게 되는데 출동 서비스가 빠진 건 왜 그런 걸까요? 캠핑을 다녀와 알게 된 정보예요. 구난 견인 긴급 출동이 가능한 보험, 레카 보험이 있더라고요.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은 캠핑카 보험에 레카 보험을 추가해야 할 듯해요. 오롯이 자연을 느끼고 싶다면 노지 캠핑만한 게 없죠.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힐링하고 소음도 없고 시간적인 제약도 없고 공간적인 여유를 누릴 수 있는 노지 캠핑.
무한한 변수가 있는 자연 캠핑. 이런 일은 겪을 수 있죠. 다녀와서 생각하면 모두 추억. 아시죠?